여러분 반갑습니다. 말씀 회복을 위한 성경대로를 시작합니다. 지금 복음의 비밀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고 있는데요. 오늘은 복음에 참여하는 성경적인 방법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약 사십 년 전에는 부산에 살았습니다. 그런데 어느 날 부산의 구덕운동장에서 굉장히 큰 집회가 열렸습니다. 그때 제가 그 집회에 참석을 했습니다. 굉장히 많은 사람이 모였고, 이제 목사님 설교가 끝나고 나서 기도 시간이 지난 후에 사회자가 마이크를 들고 얘기를 했습니다. 오늘 이 자리에 처음 나오신 분 자리에서 일어나라고 얘기했습니다. 그때 여기저기서 상당히 많은 숫자의 사람들이 일어났습니다. 그들에게 설교하는 강단 앞으로 나오라고 얘기했습니다. 그래서 많은 사람들이 강단 앞으로 나왔습니다. 거기에서 그 사회하시는 목사님이 그들에게 물었습니다. 여러분들 예수님이 우리의 구주신 줄 믿느냐? 거기에 온 처음 나온 사람들이 대부분 믿으시면 아멘 하라고 하니까 아멘 하고 대답을 했습니다. 그리고 이어서 영접 기도가 시작이 되었습니다. 그리고 나서 영접 기도가 끝나고 여러분들은 이제 구원받았고 죄와는 상관없는 하나님의 아들이 되었다, 이렇게 선포를 했습니다. 제가 그 자리에 참석해서 그 모습을 보면서 아, 구원받는 게 참 쉽다 생각을 하게 되었습니다. 이 시대는 복음에 대해서 말할 때 몇 마디 수학 공식처럼 이야기를 합니다. 우리가 죄인이다. 그리고 예수님께서 죄에 대해서 우리 죄를 대신해서 죽으셨다. 이것을 믿기만 하면 구원받는다. 때로는 영접 기도하면 천국에 간다. 대략 이런 정도입니다. 이게 죄인이 천국 가는 직통 코스로 만들어져 있습니다. 지금은 교회 나가는 순간, 하나님을 믿는다고 내 입으로 고백하는 순간, 또 영접 기도하는 순간 구원을 받았으니 구원의 문제는 끝났고요. 그 이후에는 헌신, 봉사, 선교 이런 부분에 신경을 쓰라고 합니다. 이 복음, 이 복음에 참여하는 바른 가르침을 알고 있는 사람들도 복음은 죽음과 장사와 부활에 연합하는 회개와 침례와 성령을 받는 이런 공식화된 과정을 만들어 놓고 그것이 복음 진리의 전부인 것으로 알고 있는 사람이 많이 있습니다.
그렇지 않습니다. 이것이 복음의 핵심이고 복음으로 들어가는 문인 것은 확실하지만 복음의 전부는 아닙니다. 죄에서 구원받고 내 영이 살아난 것은 하나님께서 준비하신 하나님의 아들들에게 주실 그 하나님 은혜의 시작에 불과합니다. 예를 들어 봅시다. 부모 없는 고아가 길거리에서 구걸을 하며 살아가는데 겨우겨우 어렵게 생계를 이어가는 그런 소년이 있다고 가정을 한번 해봅시다. 그 어린 소년이 매일처럼 길거리에서 껌을 팔고 구걸을 하고 있는데 아들이 없는 어떤 부자 어른이 그 소년을 불쌍히 여겨서 자기 아들로 삼았다고 생각을 해봅시다. 이 어른은 굉장히 부자입니다. 이제 그 거지 소년은 거지가 아닙니다. 부잣집 주인 아들이 된 것입니다. 이제 길거리에 거지에서 구원을 받은 것이죠. 신분이 완전히 바뀌었습니다. 여기서 끝인가요? 아니죠. 이건 시작에 불과한 겁니다. 이제 그 소년은 부잣집 아들로 살아가며 엄청난 부자의 아들로서 누릴 그런 미래가 시작이 됩니다. 좋은 학교에 갈 수 있고 외국 여행도 갈 수 있고요. 좋은 차도 탈 수 있고 좋은 친구도 사귈 수 있고 좋은 문화생활 할 수 있고 원하는 것, 웬만한 거 다 할 수가 있습니다. 이제 그 부잣집은 친척도 많고 인맥도 굉장히 좋을 거예요. 이들과 교류하면서 인생을 즐겁고 행복하게 살아가는 앞으로의 미래의 자기 인생에 굉장한 좋은 것들을 누릴 수가 있습니다. 부자 아버지가 계시기 때문에 그 아버지가 갖고 있는 모든 것을 누리고 나중에는 그 아버지가 만약에 이 세상을 떠난다고 하면 상속까지 받을 수 있을 거예요. 이 거지 소년이 부자 아버지를 만나서 거지의 신분에서 부자 아버지의 아들로 바뀌는 그 순간, 그 순간 거기에서 끝나는 게 아니지 않습니까? 그때부터 누릴, 그때부터 그가 살아갈 인생의 엄청난 그런 삶의 복된 모든 것들이 앞으로 펼쳐지잖아요. 지금 교회들은 어떻습니까? 믿기만 하면 구원받는다.
이게 끝입니다. 헌신, 봉사, 선교 참 중요합니다. 이 땅에서의 축복 참 중요합니다. 그러나 그게 다가 아니지 않습니까? 영적으로 하나님의 아들이란 말로 표현할 수 없는 정말 존귀한 존재입니다. 이 땅에선 이 땅에 힘있고 돈 있고 권력 있는 그러한 부자 부모만 만나도 참 살기 좋죠. 그런데 우리는 만왕의 왕, 만주의 주, 그 하나님의 아들이란 그 위치가 얼마나 대단하겠습니까? 하나님은 독생자 아들이 한 분이 계셨죠. 아들이 하나라 그래서 독생자라고 하죠. 그런데 그 독생자 아들을 맏아들로 삼으시고 그 아들의 많은 형제들을 불러내셨지 않습니까? 하나님의 아들이 된다는 것, 예수님과 함께 누릴 하나님의 영광, 그 하나님의 은혜, 이거 정말 대단한 것입니다. 그런데 이 시내 교회들이 이 부분에 대해서는 가리워진 교회가 너무나 많습니다. 이 땅에는 복음에 참여하는 과정도 대부분 생략되어 있고 그 왜곡의 정도가 심각한데 지금부터 그 이유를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러한 교리가 나오게 된 배경은 몇 가지가 있는데요. 첫째, 구원을, 복음을 인간 구원이라는 지극히 인본적인 차원에서 접근을 하려고 했습니다. 이것이 첫째 문제입니다. 하나님의 시각이 아닌 사람의 시각으로 접근을 한다는 것. 이것이 문제입니다. 둘째는 역사적인 관점에서 보면 십육 세기 종교개혁 이후에 국가적 교회의 형태가 회중교회, 대중교회 형태로 바뀌면서 복음을 간소화시키는 작업에 가속도가 붙었습니다. 셋째, 과거 국가종교는 신자들을 특별히 모을 필요가 별로 없었습니다. 그러나 지금의 회중교회는 사람들을 모아들여야 하기 때문에 신자들의 구원을 조금이라도 수월하게 하기 위해서 복음의 간소화가 불가피했습니다. 또 좋은 동기의 측면에서 본다면 목회자들이, 교회를 이끌어 가시는 그런 분들이 모든 사람들을 지옥에서 건져내고 모든 사람들을 구원받기 위한 이러한 인간적 동정이 하나님의 말씀 본질에서 이탈된 믿기만 하면 영접기도, 이런 황당한 교리를 만들어냈습니다. 넷째, 결국 보다 많은 사람들을 구원받게 하기 위해서는 가능한 한 절차를 생략하고 간소화시켜서 쉽고 편하게 해야 한다고 생각을 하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예를 들면 침례도 성경의 모든 곳에서는 물에서 침례를 받았지만 불편하잖아요. 겨울에 힘들고, 그러니까 물을 찍어서 받는 이런 약식으로 바뀌게 되고 모든 것이 이런 식으로 바뀌는 부분이 많이 있었습니다. 다섯째, 그들은 복음의 진정한 가치를 알지 못하기 때문에 심지어 모든 이들이 결국은 구원을 받을 것이라는 만인 구원설이라는 정말 허망한 이론까지 사람들은 만들어내게 된 것입니다. 동기야 어찌되었건 믿기만 하면 그 순간 구원받는다던가 영접기도하면 된다든가 하는 등의 교리들은 성경이 말씀하고 있는 복음과 구원에 대한 진리들과는 거리가 아주 멉니다. 이런 교리는 복음에 참여하는 방법만 간소화시킨 것이 아니라 영광스러운 복음의 전 내용을 축소해서 보잘것없는 종교의 교리적 수준으로 전락시켜 버렸습니다. 사람들을 모았다고 해서 그들이 자동적으로 믿기만 하면 구원받는 것은 아니죠. 그 영혼들을 사랑하는 마음이 제 아무리 크다 하더라도 하나님 말씀을 생략하면서까지는 할 수 없는 것입니다. 많은 경우 믿음이라고 포장된 그들의 주장은 성경적인 믿음이 아니라 자기 신념에 찬 자기 확신에 불과한 경우가 많이 있습니다. 교회 가면 확신을 가져라, 확신 가져라, 확신에 대한 얘기 많이 합니다. 구원에 대해서 확신하라고 많이 얘기합니다. 자기 확신이 아닌 구원은 오직 기록된 말씀에 근거해야만 합니다. 자기 신념으로, 자기 확신으로 하나님 나라에 갈 수가 없습니다. 마태복음 칠 장에 거짓 선지자 얘기 나오죠. 이 거짓 선지자들은 주의 이름으로 선지자 노릇하고, 주의 이름으로 귀신을 쫓아내고, 주의 이름으로 많은 권능을 행한 그런 사람들입니다. 그런데 그들에게 하시는 말씀이, 나는 너희를 도무지 알지 못한다. 불법을 행하는 자들아, 내게서 떠나가라.
이렇게 예수님이 말씀하십니다. 왜? 그들은 하나님의 뜻대로 행하지를 않았기 때문에. 구원받는 것은 내 확신이 아니라 하나님의 뜻대로 행했을 때 구원받습니다. 여러분, 제 영상을 보시는 분들 한 분 한 분 정말 존귀한 분들이고 복된 분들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영상을 통해서 하나님 나라를 갈 수 있는 구원의 참 진리를 온전히 소유하시고 참여하시는 한 분 한 분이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부탁을 드립니다. 감사합니다. 성경대로.